여러분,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서 창조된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고요. 그 사람을 혼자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게 하셨는데, 그 처음 공동체가 바로 가정입니다. 그리고 그 가정 공동체에서 서로에 대해서 품어야 할 마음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마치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의 관계로 존재하듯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우리 또한 가정에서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제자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여기 끝까지 사랑했다라는 말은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다른 이념으로 서로 다른 생각으로 대립을 이루는 제자들도 있었어요. 물질의 욕심을 부리는 제자도 있었고요. 우리 선생님은 나를 제일 사랑해 라고 착각하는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각각인 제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끝까지 붙들고 갑니다. 포기하지 않으셔요. 심지어 잠시 후면 모두들 예수님을 배반할 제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은 절대로 그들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족을 위해서 품어야 할 사랑의 마음이고, 이 사랑의 마음으로 가족들을 포기하지 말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혹 우리 가족 중에 문제가 많은 가족들이 있을 수 있죠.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서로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가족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성격이 다혈질적이고 불같은 가족들도 있을 것이고요. 때로는 가룟 유다처럼 자기 욕심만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가족들을 나몰라라 하는 그런 가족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을 향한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사랑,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말의 또 하나는요, 처음 사랑 그대로 변하지 않는 사랑이에요. 변하지 않는 사랑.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처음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부터 이제 곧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 순간까지 그 이후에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처음 예수님을 따를 때의 마음이 조금씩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는, 야, 우리 선생님 대단한데? 야, 내가 우리 선생님의 제자라는 것 너무너무 기뻐. 나 예수님 제자야. 사람들에게 의시되기도 했을 것이고요. 또 그 예수님이 정치적인 왕으로 등극할 것을 예상하면서 어떤 제자들은 어머니까지 총출동해서 예수님에게 청탁을 하죠. 선생님이 왕이 되실 때 우리 두 아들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좀 앉아주십시오. 그런데 그런 마음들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향한 처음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처음 제자들을 사랑하셨던 그 마음, 끝까지 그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변하지 않는 사랑이 결국 제자들의 마음을 다시 예수님에게로 향하게 했고 이전보다 더욱 열정적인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변화시켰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족을 향한 나의 마음 어떻습니까? 아내나 남편을 향한 사랑, 처음 사랑 그대로이십니까? 부모님을 향한 사랑은 어떻습니까? 물론 가족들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품었으면 좋겠어요. 누구를 향해서? 가족을 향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 끝까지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가족을 품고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추석 명절에 예배를 드리면서 혹은 예배 끝나고라도 좋고요, 꼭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모여서 부모님을 붙잡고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아들, 딸들을 붙잡고 아들, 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남편을 붙잡고 아내를 붙잡고 기도해줬으면 좋겠어요. 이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품고 포기하지 않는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 그 사랑의 마음으로 이번 추석 명절에 가족들을 붙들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